아, 이번에는 빠입니다. 빠. 어, 먼저 써보기. 에이포 종이 사분의 일 조각 낸 것을 애기 하나 엄마 하나 하고 검정 볼펜, 빨간 볼펜, 연필 준비해서 먼저 검, 검정 볼펜으로 비읍을 엄마가 먼저 쓰고 애기 건네주고, 빨간 볼펜 엄마가 비읍 쓰고 애기 건네주고, 연필로 모음 쓰고 애기 건네주고 이렇게 해서 한번 씁니다. 이번엔 실제로 써먹는, 일상생활에서 써먹는 말을 해봅니다. 아빠, 아빠, 아빠 할 때 빠, 아빠, 아빠 할 때 빠, 빠이빠이 할 때 빠, 빠이빠이 할 때 빠 이렇게 말해줍니다. 이번 노래에서 짜빠, 짜, 짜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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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짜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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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빠 할 때 짜, 빠 할 때 거기서 빠, 어, 짜빠, 짜빠 할 때 빠 이렇게 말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이제 오 단계 스케치북 에이포 이런 순서로 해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마무리 작업으로 노래 부르기가 있습니다. 노래 부르기를 한번 해볼 테니까 애기랑 같이 한 절씩 삼 절까지 있으니까 해봅니다. 아빠나 바다 가라 파마 하잖아. 아빠나 바다 가라 파마 하잖아. 사나 차사나 차 닦아 싸나. 사나 차사나 차 닦아 싸나. 싸다 바나나 바나나 사자. 싸다 바나나 바나나 사자. 타짜야.